교과 뀨짱의 거꾸로 지구과학교실 시작합니다. 오늘의 배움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용승과 침강에 대해서만 배워보겠습니다. 자, 일단 용승과 침강을 하기 전에 에크만 수송이라는 개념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사실은 에크만 수송은 지구과학 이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모르고서는 어떻게 용승과 침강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외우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예전에 북반구에서는 오른쪽으로 전향력을 받는다는 사실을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여기서도 그 개념이 도입이 돼요. 지금 보면은 여기 바람이 지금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 북반구예요, 여기는. 그럼 이 바람의 방향에 대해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전향력을 받아요. 근데 우리 알다시피 바람이 불면 그 아래에 있는 그 바닷물은 바람이 부는 방향 쪽으로 흐르게 되죠. 정확히 그 방향은 아니지만 그 방향에 비슷하게 흐르게 돼요. 즉 바람이 이렇게 분다면 여기에 있는 해수도 흐를 겁니다. 근데 어디로 흐르느냐? 바람의 방향에 대해 오른쪽으로 전향력을 받아서 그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 방향이 어디냐? 바로 사십오 도인 거죠. 구십 도 오른쪽으로 힘을 받기 때문에 사십오 도 비스듬하게 이렇게 표면 해수가 이동을 하게 돼요. 자, 그럼 여기서 표면 해수는 사십오 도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것 또한 전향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어디로? 오른쪽으로. 그럼 이게 그 아래, 이 표면의 바로 아래에 있는 해수는 이거보다 살짝 더 요쪽으로 휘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해수보다 더 깊이 있는 해수는, 살짝 더 아래에 있는 해수는 또 전향력의 힘을 받아 오른쪽으로 또 휩니다. 요렇게. 그 아래는 또 휘겠죠. 요렇게. 그 아래는 또 휘어요. 또 휘어요. 또 휘어요. 그러다 보면 반대 방향으로 가는 데까지 휘게 됩니다. 그럼 이때 결국 표면 해수의 방향과 정반대 방향으로 어, 해수의 흐름이 흐르는 그런 경우까지 나오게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반대가 되는 그 거기까지의 깊이를 우리가 에크만층이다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에크만이라는 사람이 이걸 발견을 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이 에크만층까지의 이 오른쪽으로 휘는 이 움직임을 평균을 내면, 평균을 내면 바람 방향에 대해 정확히 오른쪽 구십 도로 휜 것처럼 나옵니다. 얘네들의 평균이 이 방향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평균을 냈을 때 바람 방향에 대해서 북반구 기준으로 오른쪽 구십 도로 물이 이동을 하는 것, 요걸 뭐라 부르냐? 바로 에크만 수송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 남반구에선 어떨까요? 남반구에선 남반구에서는 당연히 반대겠죠. 왼쪽 구십 도가 됩니다. 에크만 수송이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에크만수송도 배웠기 때문에 용승과 침강을 굉장히 쉽게 설명할 수가 있어요. 일단 용승은 뭔가요? 용승은 말 그대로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반면에 침강은요, 아래로 가라앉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첫 번째로 볼 것은 가장 간단한 연안에서의 용승과 침강을 한번 봐볼게요. 연안이라는 거는 바다와 어, 육지의 경계, 경계죠. 거길 연안이라 하죠. 자, 여기는 다 북반구예요. 북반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이 연안 지역 첫 번째 그림 볼게요. 이 연안 지역에서 지금 북풍이 불고 있어요. 북풍이 이렇게 불고 있는데, 그럼 이 북풍에 대해서 오른쪽 구십 도 방향, 요쪽이죠. 요쪽으로 에크만수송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에크만수송에 의해서 여기 있던 물들이 이 오른쪽 구십 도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자, 그럼 여기, 여기는 텅 비어버리게 되는 거죠. 물이 이동을 하니까. 근데 자연은 항상 균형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 물이 비어버리면 그 물을 채워줘야 돼요. 그걸 어디서 채워주냐? 바로 아래에서 물을 끌어와서 채워줍니다. 이래서 여기서 용승이 발생을 하게 돼요. 이게 바로 어, 용승입니다. 연안 용승이에요. 반대로 북반구 연안 지역에서 남풍이 불어요. 남풍이 불게 되면은 이 남풍에 대해 오른쪽 구십 도 방향으로 에크만수송이 발생을 하죠. 그럼 물이 이쪽으로 점점 쌓이게 될 거예요. 여기 물이 쌓이면 너무 물이 많아져요. 그럼 이 물을 어딘가로 없애줘야겠죠. 자연이 균형을 맞춰줍니다. 물을 없앨 때 어디로 없애냐? 바로 아래로 없애줘요. 그래서 이때 여기서 아래로 물이 가라앉는 침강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연안 침강이에요. 자, 근데 이때 용승하는 물 같은 경우는 심해에서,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온 거예요. 자, 심해에서 올라왔다. 심해. 심해층의 물은 어떻죠? 차갑죠. 심해층의 물은 온도가 낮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특징이 있죠? 용존산소량이 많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양염류 또한 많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즉, 용승이 일어나는 지역에서는 그 지역의 온도가 낮아지고 용존산소량이 충분해지고 영양염류가 많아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침강을 하게 되면 반대겠죠. 침강을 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받지 못해요. 뭐 굳이 완전 반대는 아니지만 이런 효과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선생님은 참깨라면을 좋아합니다. 자, 다음 비슷한 거예요. 다, 다 똑같은데 다음은 적도용승을 한번 보겠습니다. 적도 지역에 보면 북동무역풍과 남동무역풍이 불고 있겠죠. 북반구와 남반구를 기준으로 해서. 자, 여기 적도를 중심으로 북동무역풍이 원래는 이렇게 불지만 그냥 편의상 이렇게 분다고 쳐볼게요. 어차피 같은 방향이니까. 남동무역풍도 이렇게 분다 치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불겠지만. 자, 이렇게 북동무역풍과 남동무역풍이 불게 되면은 그것에 대해서 북쪽에서는 오른쪽 구십 도로 어, 에크만수송이 발생하고 남반구에서 왼쪽 구십 도로 에크만수송이 발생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 가운데는 물이 비어버리겠죠. 여기가 비어버리면 그 물을 채우기 위해 어떻게 된다? 바로 심해에서부터 용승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용, 어, 요, 요렇게 표시해야겠네요. 위로 올라오는 표시. 용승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차가운 물이 올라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저기압과 고기압에서의 용승 한번 봐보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에크만수송 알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저기압에선 바람이 반시계 방향으로 불죠. 이렇게. 물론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오겠지만 우린 편의상 그냥 반시계로 분다라고만 하고 모식도니까 그렇게 볼게요. 자, 그럼 이 반시계로 불면 이 바람 방향에 대해 오른쪽 구십 도 방향, 오른쪽 구십 도, 오른쪽 구십 도, 오른쪽 구십 도로 에크만수송이 발생을 해요. 그럼 결국 이 가운데는 텅 비어버립니다. 이제 여기가 텅 비면 그걸 채우기 위해서 용승이 발생을 하게 되겠죠. 물이 올라오는 거죠. 그렇게 됨으로써 여기에는 마찬가지로 차가운 물이 올라오는 게 돼버리겠죠. 반대로 고기압이에요. 고기압에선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불어나가요. 자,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붑니다. 그럼 이 바람 방향에 대해 오른쪽 구십 도, 오른쪽 구십 도, 오른쪽 구십 도, 오른쪽 구십 도로 에크만수송이 발생을 해요. 그럼 여기 물이 쌓이게 되겠죠? 물이 쌓이면 어딘가로 해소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침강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요. 간단하죠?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큐바.